네, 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네, 댓글에 또, 어, 어저께 올렸던 영상 중에 댓글이 많이 달렸는데 일본과 관련된 거였어요. 어, 그래서 저도 좀 찾아봤거든요. 이제 여러분들, 그러니까 일본 관련된 내용을 알고 계시는 우리 댓글 분, 쓰신 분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어, 좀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인트로도 일본 그 도쿄타워 보이는 걸 했고요. 어, 이제 인사도 잠깐, 음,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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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는 거, 이거, 이거 제 간식이에요. 이거 끝나고 먹을 거예요. 이게 뭔지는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뭐, 괜히 먹고 싶으면 안 되니까. 음, 자, 우리 칼잡이 이제 부채에서, 어, 검으로 바꿨어요. 자, 팔을 이렇게 바꿔, 바꿔 낄 수가 있거든요. 어, 자, 저 일본 그 뭐라 여자친구들 아니 앉아 있는 네 명 앉아 있는데, 예, 그 중에 잠깐 인사드렸어요. 일본, 일본 오늘 내용이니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자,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료화면 제목, 일본 버블 붕괴의 주역 <clears throat> 아라포의 비극, 우리나라 삼십 대의 미래. 네, 이런 내용입니다. 어, 그 아라포라는 뜻도 어떤 건지 우리 댓글을 보고 하-, 말씀드릴게요. 여, 이따가 요 드라마, 일본 드라마거든요. 제가 찾았어요. 어, 그래서 잠깐 그 앞에 부분을 보고, 어, 내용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주 유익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한테. 저도 솔직히 전혀 일본, 저는 일본어 할 줄도 모르고 읽을 줄도 모르는데 일본에 대한 내용을 그 많은 댓글 그 써신 분들께서 알려주셔갖고 저도 재밌게 자료도 찾고 그래프도 만들고 했습니다. 자, 제가 올렸던 영상이 이거였죠. 일본 천구백구십일 년 일본 버블 붕괴가 시작되고 나서 이십 년 동안 폭락하고 지금 삼십 년 지났죠? 어, 그때까지 아직도 천구백칠십 년대 말 지수밖에 안 돼요. 주택가격 지수가. 자, 그래서 우리에게 닥칠 일본 버블 붕괴의 교훈, 어, 과잉 하락 경향. 그러니까 버블이 워낙 커지면, 그러니까 보통은 정상 범위에서 위로 벗어났다 아래로 벗어났다 이렇게 하는데 워낙 많이 버블이 생기면 그 보통 우리가 overshooting이라고 그러거든요. 정상적인 범위보다 더, 더 넘어버리는 거. 그러니까 버블이 해소가 되면 정상으로 내려와야 되는데 그 밑으로 더 내려가 버리는 거 있잖아요. 어, 그런 걸 우리가 그 추세를, 추세대를 이탈해 버리는 거니까 위로 overshooting 또는 밑으로 overshooting. 자, undershooting이라고 하나? 잠깐 용어를 잠깐, 잠깐 헷갈리는데 undershooting. Undershooting은 뭐에 못 미친다는 뜻인데 아마 밑에 지지선을 깨고 내려간 것도 아마 overshooting이라고 얘기할 거예요. 위든 아래든 방향이. 자, 이제 잠깐 그래서 제가, 어, 구글에서 일본 관련 부동산 버블 붕괴 그 차, 데이터를 쭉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이제 천구백십삼 년부터 여기 딱 나오더라고요. 이제 이천십삼 년 거의 바닥치고 바닥까지, 그러니까 이십 년 지난 한 이십, 한 이십, 삼 년 차 됐겠네요. 여기가, 여기가 이십 년이니까 구십일 년부터 이천십일 년이면 딱 이십 년이잖아요. 근데 살짝 번, 반등하는 듯 하다가 또 옆으로 기었어. 근데 해외 그 뭐 호주, 벨기에, 뭐 덴마크 다 평, 미국 평균 해보, 열두 개국 평균 해보니까 요거밖에 안 되는데 미국의 버블이 얼마나 심했는지 알겠죠? 해외 버블. 그리고 이거, 어, 보니까 산술 차트예요. 산술 차트. Y축 스케일이. 이거 로그 차트를 보면은 이렇게 급하게 올라가지는 않았어요. 아, 이건 산술 차트라서 그래요. 자, 또 다른 차트를 봤더니 이제는 랜드 프라이스예요. 이제 땅값. 방금 전에는 주택가격, 실질 주택가격 지수고 물가로 나눈 거죠. 이거는 땅값. 땅값도 마찬가지겠죠. 뭐 천구백팔십 년부터 구십일 년까지 폭등했다가 이천오 년까지 빠졌는데 이거보다 더 빠졌어요. 왜? 이천십 년까지 빠졌거든. 그러니까 올라갔던 거 다 빠지고 나서 더 빠진 거죠. 어, 그게 에, 그 과잉 하락 경향, overshooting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그리고 이제, 이제 도쿄만 봤습니다. 동경. 동경만 누가 조사하는 게 있더라고요. 이천육 년까지 해놨는데 칠십 년부터 쫙 해갖고 이천구십일 년에 상투를 쳤는데 어, 상업지보다 주택지가 더 버블이 많았네. 근데 무너진 거는 상업지가 더 많이 폭락했네. 자, 주택지는 그냥 그 자기가 눌러 살면 되잖아. 이게 손해를 보더라도. 근데 상업지는 그게 또 안 되죠. 그러니까 상승했던 것보다 더, 더 빠져버렸네. 그래도 주택지는 여기까지는, 여기까지는 버텼잖아요. 여기까지. 팔십육 년 시작할 때 버텼는데 얘는 이걸 깨버렸네. 깨고 깨고 더 내려갔죠. 상업지가 더 많이 폭락했네. 뭐, 뭐 구십 퍼센트 폭락했다고 그러나 그러죠. 아마 어저께 얘기 나온 골프장, 골프장 폭락한 것도 아마 상업지이기 때문에 그런, 어, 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잃어버린 이, 이, 일본에 잃어버린 이십 년에 대한 어떤 책이 나온 거를 딱 봤더니 제목, 그, 잠깐 그 텍스트를 보니까 팔십오 년에서 구십일 년까지는 플라자 합의와 버블 형성, 그 다음에 구십일 년에 상수 쳤죠. 구십이 년부터 구십육 년은 <clears throat> 버블 붕괴와 금융 부실, 그 다음에 구십칠 년, 구십구 년은 완전히 박살날 때네 금융위기와 이 차 경기 침체, 그 다음에 이천이 년까지는 아이티 버블 붕괴와 삼 차 경기 침체. 어, 진짜 아이티 버블 붕괴, 우리 구십칠 년에는 금융위기는 우리나라 얘기하는 거네. 그 다음에 이천 년 아이티 버블 붕괴, 뭐 새로운 기술, 한국 컴퓨터 뭐 이십분의 일 토막 날 때 그 얘기네요. 이천삼 년부터 이천칠 년까지 고이즈미 내각의 개혁 정책. 어, 이때는 좀 그 살아나나? 그다음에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금융위기와 정책 전환. 이것도 서브프라임 맞아갖고 또 빠진 그거 얘기하는 거네요. 자, 대충의 시나리오는 이렇습니다. 그리고 제가 일본 것만, 그러니까 제가 일본, 한국, 미국, 스페인의 버블 붕괴 요거를 제가 영, 그, 여러분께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일본만 오늘 잠깐 볼게요. 일본만. 여기가 일본입니다. 왼쪽. 잠깐 보시면, 어, 천구백육십 년부터 가계신용이 쫙 늘어요. 늘어가지고 육십구 퍼센트까지 갔을 때예요. 구십일 년에 상수 칠 때, 부동산 상수 칠 때. 근데 백 퍼센트에 머물던 기업 신용이 엄청 늘어가지고 백사십칠 퍼센트까지 가요. 그다음에 그 버블 붕괴될 때의 꼭지점인 구십일 년도에는 백사십 퍼센트예요. 백사십과 육십구 퍼센트를 더하면 이백십일 퍼센트예요. 우리가 지금 이백이십 퍼센트 됐거든요. 일본 따라가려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때 생산 가능 인구가 한번 줄어.
아까 보셨듯이 일본이 칠십삼 년에 한번 빠졌어요. 이때도 생산 가능 인구가 한번 줄 때야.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줄 때는 이때야, 이때. 이렇게 하고 지금도 줄고 있어. 이천사십 년 이후 육십 년까지도 준다고 그러더라고. 이러면서 부동산 가격이 폭등, 폭락을 했죠. 그때 니케이 지수가 일, 한 일 년 반 먼저 상수쳤어요. 삼만 구천까지 갔던 거 박살이 났죠. 이 주택 가격보다 주, 주가니까 더 빠졌죠. 이렇게. 그쵸? 팔십구 년 십이월 달에 그 니케이 상투를 쳤고요. 그보다 한 일 년, 한 이, 삼 개월 후에 구십 년, 아니 구십일 년 삼월 달인가 사월 달인가 거의 우리랑 동시에 상투를 쳤어요. 자, 이걸 아시, 이제 이걸 보셨습니다. 자, 잘 보세요. 이, 지금 이때가 우리보다, 우리의 삼십 년 전이죠? 구십일 년이니까 이천이십일 년에 삼십 년 전이잖아요. 이때 삼십 살이면 지금 육십 살이겠죠? 대충 여기가 삼십오 살이라고 칩시다. 삼, 구십일 년에 삼십오 살이었으면 지금 육십오 살이죠? 자, 그걸 염두에 두고서 요 내용을 좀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부터 댓글을 볼게요. 댓글에 주옥 같은 댓글이 너무 많아요. 주옥순 여사 생각나죠? 자, 자 볼게요. 어, 볼게요. 부자 승민님께서 근래 부동산 광고 문자가 많이 오네요. 보통 이럴 때가 조정의 시작이라고 생각되는데 과거의 겨-, 이제 경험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조니님께서 제가 옛날에 본 일본 드라마 중 어라운드 포티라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구십 년대 일본 버블 자산 시대를 겪은 삼십 대 여자들을 비꼰 드라마죠. 자산 버블로 기고만장해져서 과다 소비를 하던 그들이 거품이 꺼지고 결혼도 못하고 사십 대가 되어서 우울함을 극복해 나가는 드라마인데 그 모습의 현장이 이제 닥칠 대한민국 모습과 똑같습니다. 뭐 남자도 예외는 아닙니다. 자, 이 어라운드 포, 포티, 어라운드 포티, 어, 이 조니님도 일본 드라마에 잘 아시네요. 자, 잘 보세요. 지금으로부터 삼십 년 전인 구십일 년에 상투치고 빠질 때, 구십이, 삼 년도에, 그러니까, 그러니까 구십 년대죠. 그 당시에 삼십 대 여자들이에요. 그러면 그분들은 지금 육십 대 여자들이 됐겠죠? 할머니 됐겠죠? 자, 그 다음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비투브님께서 좀 추가적으로 달았습니다. 외국에서, <clears throat> 외국이라는 여기서 외나라니까 일본이죠. <laughs> 이분 약간 일본의 감정 없나? 외국에서 아라포, 영국의 외국의 영어라 이게 어라운드 포티라고들 한답니다. 믿거나 말거나. 근데 맞아요. 제가 확인해 봤어요. 유튜브도 제가 찾아놓은 게 있으니까 좀 이따 잠깐 볼게요. 아마 그 드라마는 이천 년대에 방영되었을 것입니다. 삼십 대 부동산 버블 정점에서 남자 무시하던 여자들이 사십 대가 되니까 남자들이 아무도 관심 안 가져주고 이제 그지 됐으니까 부동산 빚만 잔뜩 졌는데 뭐. 그래서 지금 영끌 삼십 대가 위험하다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삼십 대들 집 사놓고서 뭐 한 일 년 지나니까는 뭐, 뭐 일억이 올랐느니 오천이 올랐느니 막 자랑하고 있잖아요. 그게 나중에 허망하게 될 수가 있다니까. 일본이 그랬었다고. 지금 이거 잘 읽어보세요.
그러니까 스트레스 받는다는 그런 이야기인데, 이 아라포 세대가 이제는 육십 대 할망구가 되고, 외국, 이거 왜 나라예요? 일본, 일본 정치인들이 늙고 혼자 사는 할망구들은 아무짝에도 쓸모없다고 대놓고 무시당하는 바로 그 세대입니다. 돈만 밝히다가 인생의 금간 소위 말하는 외국 부동산 버블기에 오야지 가루. 이것도 오야지 가루는 좀 모르겠어요. 찾다 못 찾았는데, 오, 오야지 걸, 그러니까 가루가 걸, 그러니까 일본 발음이 그렇잖아요. 레떼로 그러죠. 레떼로. 라벨도 레떼로 하는 것처럼 걸을 가루라고 그러는데요. 오야지는 아마 오야봉 얘기하는 건가? 음, 뭐 오야봉이 뭐 일 등이라, 오야가 그 맞나요? 제가 일본말 잘 몰라서. 이제는 아라포를 지난 육십 대 할망구가 된 거죠. 육십 대 할망구들은 한국이나 외국이나 아무짝에도 쓸모없다는 것을 알아야 하는데, 글쎄 아라포 시기에도 제대로 인간이 안 된 외녀들이 육십 대라고 정신을 차렸을까요? 근데 저는 이 아라포를 보고서 아포유가 생각나지? 아포유 이거 이 방송 보면 되게 기분 나쁘겠네. 원래 그러니까 아포유는 뭐냐면 저는 포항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아포유, 아라포 관련 없는데 그냥 발음이 비슷해서 제가 잠깐 얘기한 거예요. 괜히 또 아포유님 또 와갖고 막 댓글로 막 테러하면, 어휴, 거기 댓글들은 무서워요. 막 수십 명, 수백 명이 떼거리 와가지고 막, 막 댓글 폭탄, 어휴. 자, 수부타이님께서 우리 채널 댓글, 대댓글 참 재밌습니다. 어, 그렇죠? 용과 가치는 현재 서울에서 사, 그, 현재 삼월달, 팔월달 거래된 전세들을 살펴보면 작년 일, 삼월 사이에 오억 오천부터 칠억에 올려놨던 매물들이었습니다. 근데 실거래 국토부 확인해보니 삼억 오천부터 삼억 삼천, 삼억 팔천 이렇게 거래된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그러니까 옛날로 다시, 예, 전세 가격이 떨어졌던 그 얘기인가요? 확실히 제가 예측한 대로 전세부터 시그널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그러니까 전세값부터 이제 슬슬슬슬 가격을 낮춘다는 얘기겠죠. 그랬더니 이제 마일스톤님께서 그거 혹시 계약갱신 청구된 전세 물건 아닐까요? 뭐 그럴 수도 있겠네요. 어, 이렇게 막 이억씩 차이가 나니까. 자, 다음 또 댓글 볼게요. 이번에는 <laughs> 태풍의 눈 가리는 정작 고요하다님께서 삼 종 버블 경기 활성화로 물가 상승을 올리고 또 긴축재정으로 뭐 금리를 올리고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솔직히 좀 장하게 써갖고 지롤 발광 떨다 뭐 결국 불황을 초래한다. 지금은 대출 규제 상환의 시대다. 은행이 안 망하려고 대출 다 상환하든가 경매로 가져간다고 하겠지. 일본처럼 잃어버린 삼십 년이 되는 건 시간 문제. 그러니까 일본이 우리나라도 일본 꼴 나게 은행이 안 망하려면 개인한테 다 그 빚 상환을 한다 이거겠죠. 백수에 안, 백수에 알바 당겨주고 자영업도 폭망하고 중소기업도 바젤 쓰리, 아이에프알에스 나인, 뭐 십오, 십육 폭망 대기업은 구조조정, 개인은 deleveraging, 이게 deleveraging이 부채 축소한다는 얘기죠. 디폴트 채무조정, 어휴 무서운 얘기만 썼네요. 그러니까 델타 변이까지 결혼도 안 하고 애도 안 낳고, 그래서 각자 도생, 곡소리, 아비규환 시대. 이거 약간 도, 도봉 박공기 생각나네. 약간 어투가 그래요. 막 이렇게 이런 거를 의식의 흐름에 따라서 쓴다고 그러죠. 그러니까 뭘 생각하고 막 쓴 게 아니라 잠재의식 속에 있는 거를 막 그러니까 풀어 쓰는 거야. 그러면서 문학, 문학적으로 수필이 나오는 거 그런 거잖아요. 어쨌든 생각 좀 하고 개파트 팔아라. 아파트가 아니에요. 개파트예요. 음. 근데 이분은 자기 경제 공부도 안 했는데 이것저것 주워도 모아 보니까 이 정도, 나도 이 정도는 알겠는데 진짜 전문가들, 딴 사람들 더 많이 알지 않겠느냐, 각성하라 이 얘기고요. 그래서 박전무님께서 금리 인상이 시발점이라면, 여기 원래 시발점이에요. 원래는 이분이 참 착해갖고 순해가지고 원래 쌍시옷이거든요. 시발점인데 우리 그 엘리어트 그 시뮬레이션 신발 제시 언니 그, 그 박전무님 엘리엇 티비를 잘 안 보시나 보네. 온 국, 그러니까 이 극복을, 경기 침체를 극복하기 위해 온 국토를 건설판 물량 공부로 만들었던 게 일본의 부동산 침체, 장기 침체의 원인 중 하나예요. 저도 이게 걱정이에요. 지금 삼 기 신도시 당장은 뭐 입주가 아니지. 근데 삼, 이 년, 삼 년, 오 년, 십 년 이렇게 지날 때마다 부동산이 빠지건 말건 물량 폭탄은 계속 나온다고. 여러분들 이게 노태우 당시에 그 뭐 백만 원 뭐 이것보다 훨씬 넘는 거예요. 근데 일본이 나중에 버블이 붕괴된 다음에 추가적으로 십 년을 더 빠진 이유가 물량 폭탄이래. 부동산이 폭락했는데 계속 아파트 주택을 공급하는 거야. 왜? 미리 약속해 놓은 게 있고 계획해 놓은 게 있으니까. 이채영님, 차트를 반복해서 보니까 부채, 주택가격, 이자율, 생산가능 인구 사이의 인과관계가 러프하게 나마 이해됩니다. 그쵸? 그리고 제가 자꾸 똑같은 차트도 약간씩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보여주는 이유가 있어요. 자, 또 그 다음 댓글. 산가숨님, 일본 드라마 집을 파는 여자 이천십육 년 여름 시즌 원, 이천십구 년 봄 시즌 투 이렇게 있었대요. 그러니까 이분, 이분도 일본 드라마 잘 아시네. 집을 파는 여자래요. 이거 부동산 얘기네. 부동산 침체에 벗어나기 위해 제작된 것처럼 보이는 드라마인데 일본인들의 시각을 알 수 있을 것 같아 추천해 봅니다. 야, 진짜 버블이 붕괴된 지 한 이십오 년 지난 다음에 드라마예요. 올림픽 특수 기대감으로 조금씩 상승하는 듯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재택근무 증가로 도쿄 중심가 선호 현상이 줄어들었다는 뉴스도 봤대요. 이분의 경험은, 산가슈님의 일본에서 경험은 도쿄에서 분양하는 모델하우스 구경 갈 때도 미리 예약 후 일 대일로 직원과 함께 막 줄 서가지고 난장판 피우고 막 그런 게 아니고, 예, 진짜 살 사람 실수요자가 일 대일로 뭐 예약한 다음에 그렇게 했, 했나 보네요. 암묵적으로 소득 정도에 맞는 구매 상담. 그러니까 막 뻔뿌질 해가지고 이거 지금 무조건 사세요. 이거 사놓으면 무조건 오억 법니다. 일억 법니다. 뭐, 뭐 이런 게 아니래요. 우리는 지금 그렇게잖아. 그러니까 일본은 진짜 실수요자예요. 왜냐면 투기적으로 생각 안 하고 진짜 살, 실수요적으로. 분양 가격은 입주와 평수, 건설사 공신력에 따라 납득한 가능한 선에서 정해진대요. 그 다음에 수부타이님께서 곳곳에 숨어있던 부동산 고수님들이 모두 엘림 채널로 모이고 있는 듯한 느낌이네요. 어우, 제가 기분이 좋네요. 왜? 뭐, 이거 가, 로, 로지가 뭐야 이거? 로지? 예, 모르겠어요. 이거 영어인가? 다른 갓은 알겠는데, 기준금리 인상 시점을 기준으로 이제 집값 대세는 방향을 틀었음. 이제 그 하락 반전하는 게 얼마 안 남았다는 얘기겠네요. 그 다음 댓글 볼게요.
어, 허문강님께서 제가 일본 드라마 덕후라 엄청 봤는데, 어, 그중 한 드라마에서 버블 붕괴 후 한 신혼부부가 십분의 일 가격으로 내려, 내, 내려버린 아파트를 사서 입주했는데, 와, 대박이네. 그냥 십억짜리를 일억에 들어갔다는 거 아니에요. 원래 비싼 가격으로 이미 사서 그 물린 <laughs> 고점에 물린 입주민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수십 년간 론을 갚아야 하는 이웃들이 새로 이사온 신혼부부 얼마나 얄미워. 그 집 우체통에 똥을 가득 집어넣는 일화가 있었습니다. 허허허허. 이게 그래서 허, 허문강님이 허허허허예요. 흐흐흐흐 이렇게 읽으면 안 돼요. 허허허허. 나도 이웃이 내 우체통에 똥을 넣어도 되니까 <laughs> 지금 가격 십분의 일로 사서 들어가는 게 소원입니다. 그 드라마 제목이 뭔가요? 한번 찾아보고 싶네요. 허허허. 이거 흐흐흐 아니에요? 그러더니 오목눈이 저도 궁금합니다. 크크. 크크 하면 안 돼요. 허허 써야 돼요. 허문강님인데. 제목, 제목 오구다사이? 오구다사이인가요? 아니면 구다사이인가요? 비튜브님이 일본, 일본에 대해서 잘 아시는 것 같아. 음, 그 다음에 무섭다 드드드. 이거는 뭐 일본 폭락한 거. 구월도 교수님 이힝? 이건 뭐예요? 브릭동네님. 어, 제가 교수님인가? 교, 교수님이네요. 토탈리컴님도 또 있고, 후추님 라구요 압니다. 강산의 노래. 아, 제가 강산의 노래 꼭 한 번만이라도, 아, 비슷하죠? 웃기지만 얼마면 돼. 이것도 비슷했잖아요. 어, 저, 저, 개그 본능이. 저 다큐 재미있어요. 공짜 점심은 없다. 아, 이거 요게 이비에스에서, 아니 케이비에스에서 하던 건데, 일본 천구백구십일 년 부동산 폭락한 거 제목이 공짜 점심은 없다. 저도 보다 말다 중간에 잠깐 봤는데, 자, 마지막 댓글입니다. 그랬더니 엘리언님보다 안순홍호님 댓글이 더 멋지기도 함. 어, 이거 기분이 엘리언님보다 하니까 기분이 좀 엿같네요. 그쵸? 안순홍호님 댓글이 더 좋대요. 영상 안 보고 댓글만 본다 이거죠? 어, 저 뒤끝 있는데, 어, 이거 되게 위험한 발음인데. 그랬더니 늘소녀님, 안순홍호님 팬클럽 가입하실래요? 지금 저를 비롯해서 몇 분 계세요. 어, 이거 사조직까지 만들고 이거 늘소녀님 강퇴시켜야겠는데. 그랬더니 전준상님, 엘리언님 삐지실 것 같은데. 맞아요. 어, 그래도 전준상님은 그래도 저를 좀, 뭐야, 근데 저도 한 표? 이것도 뭐예요? 이것도 진짜 기분 엘리 엿 같네. <laughs> 두 분 모두 어려운 시대에 많은 중생들을 위해 현명함을 알려주시는 현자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뒤에 댓글이 좀 잘렸네요. 전, 전순상님도 엘리트 같으시네요. 어, 우리 엘리엇 그 구독자분들은 다 엘리트예요. 음. 이 싸이의 그 팬, 그 팬클럽을 코라고 그러죠? 싸이코, 코. 우리 엘리엇 티비의 그 구독자 팬클럽은 엘리트. 아, 미나님, 메일 드립에 감탄을 못합니다. 하하하. 메일 드립. 아, 이거, 이거, 아, 이메일 제가 안 받았다고. 그분이 매일매일 감사합니다 그런 거 같다가 제가 그, 그 메일 우유, 그 메일 우유 그게인가? Female 우유가 아니라 male 우유. 그러니까 저, 암소에, 암젖소에서 짠 게 아니라 숫젖소에서 짠 우유를 male 우유라고, female 우유 말고 그건가? 아니면 이메일 얘기한 건가? 하도 제가 그 드립을 많이 쳐가지고 뭔 드립을 했는지 몰라.
영순, 어, 조영순님께서 내용 수준이 높아서 그런가 댓글에 강호 고수들의 초특급 알짜 정보를 퍼주시는 것 같네요. 충분히 댓글 달린 뒤에 댓글 보려고 일부러 컨텐츠 게시 후 한두 시간 후에 영상 듣습니다. 영, 엘리엇님 항상 감자? 아, 근데 이거 조금 기분 나쁜데요? 그 엘리엇, 그저 그 유튜브의 알고리즘이 동시에 많은 사람이 한꺼번에 확 봐가지고 댓글 달리고 그러면요, 추천이 들어간대요. 근데 띄엄띄엄 보잖아요. 같은 백 명이 보더라도 한꺼번에 백 명이 확 보는 거랑 띄엄띄엄 백 명이 보는 거랑 다르대요, 알고리즘이. 그러니까 이분처럼 게시 후 한 시간, 한두 시간 있다가 보면요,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 어우, 조영수님, 여자분이신데 좀 엘리, 기, 기분이 엘리엇 같네. <laughs> 그리고 막 엘리엇님 항상 감자. 이거 뭐야, 뭐 제가 무슨 강원도 출신도 아니고. 자, 그래서 이 드라마 잠깐 보고 넘어갈게요. 잠깐만 기다려 보세요. 음, 잠깐만요. 네, 여기서 네, 방송 나가죠.
アラウンドフォーティーと呼ばれる世代がある。例えばこの女性、さんじゅうきゅうさい、独身。にせんはちねんの今年、不惑のよんじゅっさいを迎える。この世代ははちじゅうねんだいのバブル経済の真っ只中で青春期を過ごしてきた。彼女たちは男女雇用機会均等法世代とも言われ、仕事、恋愛、結婚、出産という
네, 잘 보셨습니까? 저도 솔직히 일본말도 모르겠고, 저 밑에 자막은 약간 뭐 남미, 남미 발음 비슷한 거 보니까 뭐 스페인 아니면 뭐 남미 뭐 이런 스페인 같이 그런 거 같아갖고 잘 이해를 못 하겠어요. 근데 이 드라마가 어, 그, 그 어라운드 포티, 그러니까 아라포 세대 그거랑 연-, 연관 있는 건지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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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잘 그 모르겠어요. 어쨌든 그, 그 아라포가 어라운드 포티라는 거는 맞네요. 자, 또 넘어갈게요. 그리고 잠깐 일본 거를 잠깐 보시, 보고 넘어갈게요. 마지막에 정리하고 넘어갈게요. 자, 요, 요 차트는 일 번 차트, 이 번 차트, 삼 번 차트를 합한 게 요거 차트라고 그랬죠? 그래서 잠깐 따로따로 떼보면, 이거 보시면 일본 팔십구 년 십이월 달에 니케이가 상투를 쳤어요. 그 다음에 에, 일, 어, 일본 요거, 요거 파란색이 일본이거든요. 일본 주택가격 지수는 구십일 년에 상투를 쳤어요. 그 다음에 잃어버린 이십 년이에요. 회복했다고 그래도 기울기가 영 시원찮죠? 십 년 동안 반등한 게 이거밖에 안 돼. 지금 이 가격이요. 지금 가격이 여기잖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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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여기 가격이라고, 여기. 얼마나 망했는지 알겠죠? 아까는 산수 차트 해갖고 이렇게 뾰-, 뾰족하게 올랐다가 떨어진 것처럼 보이는데 로그 차트로는 그렇지는 않아요. 자, 그 다음에 일본 차트 보면은 생산 가능 인구, 요 파란색이 일본이에요. 일본 이렇게 빠져갖고 지금까지 빠지고 있어요. 십오 세 이상 이렇게 망한 거. 그 다음에, 어, 신용. 신용을 보면요.
어, 파란색이잖아요. 파란색 일본 가계부채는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구십일 년도에. 여기, 여기가 구십, 여기 연도가 잘못됐네. 근데 예, 가계부 신용과 민간 신용을 합친 게 이백십 퍼센트가 됐다고 그랬죠? 여기 이백십 퍼센트 요거, 요거. 그리고 스페인이 이천, 그 이천육 년도 말에 그 또 이백십 퍼센트 넘어갖고 망했다고 그랬죠? 다 상투 칠 때 망할 때가 다 그때예요. 예, 이게 여기서 부동산이 버블이 나고서 부동, 부채는 좀 더 늘었어요. 근데 우리가 지금 이백십 퍼센트가 넘었다니까. 그래서 위험하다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 네이버 카페에다 그대로 자료 올려놓을 테니까 뭐 필요하신 분 요거 다운받아서 보세요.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 댓글을, 댓글이 많은, 그러니까 일본 얘기하니까 일본에 사셨거나 뭐 그쪽에 관심이 있었던 분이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고 드라마도 많이 달아주셨어요. 특히 Around forty, 아라포의 비극. 어, 근데 그게 알고 보니까 구십일 년 상투 칠 때 그때의 삼십 대 여자들이래. 근데 그게 폭락, 십 년 폭락하니까 이제 사십 대가 됐을 거 아니에요? 그럼 망했잖아. 빚만 잔뜩 있어. 그 다음에 십억에 산 게 막 오억, 사억까지 떨어진 거야, 이제 예를 들면. 그리고 나중에는 뭐 십분의 일 토막도 난 것도 있고. 근데 이제 그 아라포 세대가 오늘 현재로는 육십 대라고. 삼십 년 전이니까. 그래갖고 자꾸 일본에서 이런 데는 육십 대 여자들을 쓸모없는 인간이라고 취급을 하나 봐요. 뭐 잘 모르겠는데. 자, 어, 먼 훗날 우리가 십 년 후, 이십 년 후 우리의 삼십 대가 아라포 세대가 되지 않기를 바라면서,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여기 여러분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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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 이게 뭔지 아시죠? 맛살 크레베, 크레베예요. 이거 결대로 찢어서 먹어야 돼요. 그냥 넙죽넙죽 막 이빨로 잘라서 먹으면 안 되고 찢어서 이렇게 먹어야 돼요. 그래야지 진짜 맛이 나요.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들고 오늘 일단 댓글로 일, 어, 일본 부동산과 관련된 거, 어, 많이 그 연구하고 자료도 많이 봤습니다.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